첫 번째가 자유영 호흡. 옆으로 이렇게 숨을 쉬는데 호흡이 잘 안 돼요. 물을 자꾸 먹어요. 자유영 호흡에 대해서는 저는 두 가지로 나눕니다. 초급반에서 배우는 자유영 호흡, 그리고 앞으로 계속 나아가면서 내가 중상급자가 되었을 때의 호흡, 두 가지 호흡이 있는데, 우리가 처음에 기초적으로 숨을 쉴 때는 저는 엎드려 있는 상태에서 천장을 볼 때까지 머리를 돌려라라고 이야기를 드리거든요. 왜 그러냐면 처음 배우는 사람들은 머리가 완전히 나와야지 숨을 쉬는 게 편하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안정감을 느껴요. 여기에 입안에 조금의 물이라도 들어오면 일어서 버리고 그 물을 먹고 하기 때문에 완전히 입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끔 저는 처음에는 알려줍니다. 물론 나중에 자세 교정을 하면서 바꿔가지만, 자, 그럼 자유영 호흡을 할 때는 우리가 목이 여기서 천장을 바라본다라고 치면 목이 180도가 돌아가야 되는데 180도가 돌아가지 않잖아요. 여기서 내가 오른쪽을 봐주고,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오른쪽을 봐주고 자유형 팔이 돌아가면서 몸이 이렇게 돌아가야지 뒤를 볼 수가 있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? 내가 팔이 움직이지 않고서는 하늘을 볼 수가 없다. 그래서 내 목은 오른쪽까지만 돌려주고 이 팔이 돌아가면서 몸이 이렇게 같이 돌죠. 같이 돌 때 하늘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에 호흡을 잘 쉬기 위해서는 나의 숨쉬기도 중요하지만 팔을 돌리면서 내 몸을 정확하게 돌려주는 이 사용법이 중요하다. 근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. 회원님, 하늘 보셔야 돼, 하늘. 이랬는데 저 하늘 봤어요 이런단 말이에요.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냐면 여기서 이렇게 째려보는 거예요. 눈으로. 근데 이게 하늘이 본 거긴 맞는데 이거는 하늘을 본 게 아니라 내 얼굴면은 지금 옆을 보고 있잖아요. 내 얼굴면이 완전히 하늘을 볼 때까지 눈알이 아니라 눈알은 정면을 보고 몸을 돌려서 하늘을 봐줘야 된다. 그래야지 입이 정확하게 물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숨쉬기가 편합니다. 그래서 초급반 때는 머리를 잘 돌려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머리, 몸 쓰면서 정확하게 하늘을 봐주는 게 중요하다.